일단은 상황이 말파 우르곳 니달리 와 미드 가렌 야스오 자르반 브랜드. 와, 조졌네 조합. 니달리가 캐리하는 거 아니면은 그냥 오지게. 아, 근데 와, 갔다. 어떡해. 보기 땅치고. 와, 아, 따 형이랑 듀오 중이구나. 이건 나쁘지 않다. 점멸 2? 아, 2렙이구나. 아이고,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3렙인데. 나는 니달리 못한다. 아, 3렙 찍어서 다행이다. 아이고, 야쏘 빼고. 조졌다리. 게임 터졌다리. 어우, 케이틀린 스킨 상쾌하네. 야쏘 정글 들어가죠? 야쏘 정글 들어가죠? 니달리 아무것도 못하죠? 가렌 아무것도 못하고 CS 받아먹고 있죠? bottom 개고통이죠? 고통받다가 한번 각 나왔다. 캐틀 호응, 캐틀 호응! 아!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브랜드가 죽었네, 결국. 힐 안 써주는 거 실화야? 힐 낚시? 힐 낚시. 나이스, 평타. 나이스! 니달리 그 와중에 안 뺏겼나? 안 뺏긴 것 같네. 아, 우르곳이면 말파 힘들 텐데. 아, 근데 힐 낚시로 결국 학복이 안 살린 게 나았네. 캐틀이 길 먹어서 희망 좀 생겼다. Q, E, Q 피해주고, 자르반 오고, 저 뜨면 조진다. 오, 학복이, 와, 나이스 점화. 나이스. 땡, E, Q. 하, 니달 조금만 침착했으면, 까베. 오, 다시 좀 비볐구요. 지금 그래도 최대한 알리스타가 신발 사고 돌아다녀줘야 라인전 계속하면 답 없거든요, 이거.
와, 다 쪼온다. 브랜드 자르반 쪼온다. 이거 캐틀 죽으면은 꽤 망치는데, 아, 죽은 것 같은데요. 조졌다. 딜교하느라 정신없죠? 뻥. 조졌다. 조졌어요. 지포스 게임 레디 드라이버 관심 없고. 아하. 나이스. 나쁘진 않았지만 크게 대센 지장 없고. Top ganking 실패. 아, 캐틀이 죽었으면 안 되는데, 캐틀이 캐리를 하기엔 생각보다 너무 판단이 안 좋네. 나중에 자기 혼자 딜 다 넣어야 되는데. 게임 힘들어 보이지는구만. 아, 캐틀 CS 27개. 뭐 했다고 6분에 27개냐. 여기가 정령 플랫 상위 구간입니까? 6분 동안 애들 오지게 싸웠네. 창, 까베. 와, 6분에 왜 쟤는 5렙이야? 다들 5렙이네. 6렙 top 우르곳밖에 없네. 안 죽죠? 가렌 안 죽죠? 그 말 무색하게 죽어버렸죠? 가쩌마. 전멸이라도 좀 썼, 안, 자기도 나처럼 안 죽겠다고 생각했겠지. 와, bottom 개고통이다. 아, 이렇게 니달리가 안 풀려가지고 bottom을 못 풀면 이거 답이 없는데 조합이. 와, 브랜드 센스. 이야, 브랜드 잘하네. 잘하면 죽겠다. 아, 조졌다. 희망이 없다. 결국 니달리가 딜 다, 아, 캐틀이 딜 다 넣어야 되는데. 2death 박아버렸네. 아이고, 잘 가요. 니달리야, 그래도 브랜드 잡았어야 되지 않나? 오케이. 살아가는 판단. 자르반 그 와중에 윗정글 다 카정하고, 니달리 한 번 더 찌르지만, 한 번 더 찌르지만, 한 번 더 힐 낚시 나쁘지 않았고, 2.
이스 조졌다리. 이스 조졌다리. 가렌이 오지만 점멸 점화 있으면 하나는 따겠다. 아이고, 한번 하나 따고 가, 따고 가. 그렇지, 따고 가, 따고 가. 나이스. 아이고, 하하, 바로 저기 안 죽네. 캐틀놀이죠? 캐틀놀이죠? 까베. 거의 별 펠랜드? 아무 말도 안 듣네. top은 그래도 파밍 잘하고 계시고. 아, 캐틀이, 하, 되게 좀 아쉽네. 바루스 모랑 하이템 다 나왔고, 갱킹을 찌르지만 야스오가 덤비면 사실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 코토 못하죠. 가렌이 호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와, 정글 레벨 밀리고. 아, 킹렌 템 어떡하냐 저거. 안돼. 이번 판 지면 강등당할지도 모른다고요. 아, 가렌 미드 할 땐 그래도 따지 형이 다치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 그 와중에 강타 우르곳한테 발렸다. 와. 와, 지금 그래도 오, nice. W nice. 아, 학복이. 다이안 내가 스스로 간다. 학복이. 또 위에도 똥땡이들 강한 타이밍. 똥땡이들 강한 타이밍. 아, 창이 안 맞았네. 아, 나이스. 또 다시 비볐네, 조금. 여기 어떻게 W 한 거야? 여기서 딜교환 적당히 돼 있고, 여긴 시야 없었는데, 핑와 받고, 궁 쓰고, W. 아하! 기가 막혔네. 와, 보기 판단 겁나 빨랐다. 좋았다. 씨. 살아있네, 감각이 확실히. 역시 현역인가.
야, 그걸 궁 풀고 바로 아마 브랜드까지 못 본 것 같긴 한데 아다리 잘 맞았네. 즈크트방 즈크트방 궁 쓰고. 와, 전멸은 조금 아쉬운데? 브랜드 너무 센데. 와, 오지게 딜템 받네. 니달리는 끝까지 leveling 못 따라가고. 아이고, 딜교 한방에서 포블 나가고. 아, 그래, 캐트릭. <laughs> 하, 캐트릭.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캐트릭이 아닌데. 더큐 나이스. 와, 갓보기 각. 궁 찍어 나이스. 야하. 그 와중에 갓보기 힐 해주고 nice. WQ 해주고 약간 거리 벌려주면서 어허. 거기서 아, 캐틀은 뭐하죠? 라인 미나요? 이 싸움 중요한 것 같지가 않은데. 자동아. 야쏘 잡나 못 잡나? 잘못 비비다 죽는다 이 형. 잘못 비비다 죽는다 이 형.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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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각. 서로 킬각. 확실한 킬각에 킬각. 확실한 킬각에 킬각. 지나갔고. 아, 한 번 더 봐야겠다. 야, 이거 와중에 하고이가 각 열심히 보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
여기서 가렌 개 뚜벅뚜벅 하지만 킹렌 세고. 와. 이야하. 따라가서 전멸. 붕 나이스. 비비다가 아, 여기서 자르바 초시계가 조금 아쉬웠는데 조금 비비다가 나름 아예 잘 쓴 거는 잘 썼네. 브랜드 때문에. 킬이 하나 나왔어. 와, 그 킬각 서로 보고 있는 거 이거 터졌네. 결국 니달리가 찔렀나? 야, 이 심리전에서 탑신병자들의 싸움에서 이거 역시 우리 탑신병자가 조금 더 매섭다라는 걸.
이거 12분 50초인데 13분 30초. 이 짓을 40초 동안 더 하고 있었던 거야. 니달리가 가는 동선 아니고. 와, 여기서 아, 얘도 조금 무리했네. 이제 빠져야 되는데 슬. 잘 가라. 한번 빠져주고 W 때 평, 평, Q, 평. 와, 아슬아슬했다. 아, mana가 없나봐. mana가 없네. 아이고. 궁, 그렇지. 착취 모으고 딱 나이스. 이거 보면 착취 꾸준히 발라준 다음에 이제 얘가 mana가 없죠. 우르곳이 67, 68. 이게 원래는 mana full로 쓰면 잡아야 될 각인데, 그리고 형이 생각하기에 빵 동 nice. Kill log 하나 더 떴고요. 왠지 모르겠지만 구두에 맞았고. 와, 여기 대판 싸웠네. 와, 레드팀이 너무 이득 받네. 어떻게 싸운 거지 여기서? 아이고, 그냥 뱅글뱅글 악당 믿고 돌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리고. 아이고, 여기서는 가드랜드가 혼자서 후드려 때려버리고. 어이구, 기창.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버거킹으로 하지만 잡아버리고, 갇힌 학복이는 죽어버리고, 가렌이 악당 널 너무 믿었. 아이고, 학복이 안돼. 정신 차려. 멘탈 잡아야 돼. 그리고 타워 밀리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갓 악당 한 건 해줬지만, 오, 나이스. 빠른 판단. 여기서, 아, 여기서 다이브가 와, 와, 기가 막혔다, 각도. 하, 저기 전술적으로 너무 편하네. 바루스 궁 던져도 되고, 브랜드가 스턴 넣어도 되고, 자르반이 막 들어와도 되고. 여기는 알리랑 말파밖에 없는데, 알리가 오지게 몇 번 잘 열어도 이거. 오오오, 어떻게 열은 거야, 어떻게 열은 거야. 따라가고, 일단 잠깐 본 다음에. 와, 잘못 탔다. 헤헤, 야수 잘못 탔다. 오케이, 일단락 됐으니까 잠깐 돌아가서. Kings, oh, yes. 자, 뗐고요. 어떻게 열린 거지? 무리하는 애들을 뇌절각을 위해서 쪼으면서 살짝 보고, 그래서 이니시 가능한 말파와 알리가 어그로 끌면서, 아, 근데 학복이 매섭긴 해, 확실히. 이걸 호응을 했는데, 야, 여기서 킹스호의 트리플 킬. 아, 이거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숨도 안 쉬고 이거 뒤로 뺐어야 되는데. 아하, 여기서 다시 킬 로그 떴죠? 아, 오지게 많이 싸우네. 이걸 넘어갈 수가 없네. 바루스 그냥 프리로 밀고 있고, 오면은 궁 쓰겠다는 생각? 궁쿨이네. Q. 하지만 안 겁나죠? 발망동동 구르죠? 궁 썼죠? 일단 잡고 가고, 오케이. 궁. Q? Q.
파랑 팀의 포탑이
아, 여기서 브랜드가 실수를 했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갓 바로. 아하, 너무, 너무 빨려 들어간다. 보기 멘탈 나갔다. 아하, 이런 거, 이거는 아닌데, 까베. 그러고, 뭘, 그만 싸워라, 그만. 오케이. 또 둘이서 뭔가 해보겠다. 형님 안 돼요. 타곤산 드세요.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앞점프.
하, 글로벌 골드 차이 거의 8,000 나고, 혼자 딜해야 되는 캐틀은 453 CS 밀리고, 약속의 3코어까지 약 10분 정도 더 걸릴 예정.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와우. 와, 너무 불쌍하게 죽어. 멘탈 빠개지겠다, 이 정도면. 오지게 세네. 딜템이구나. 궁을 찍었어야지, 아저씨야. 킬각이면. 야, 이걸 좀 한 몇 바퀴 더 돌다가 못 찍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건 졌겠다. 과연. 그래도 아직 게임 중 25분. 지금이 21분. 오케이, 아직 게임 중이야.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킹수호 무한의 대검 유령무희 스테라까지 갈 생각이고, 킹렌 상대적으로 템 거의 안 나왔고. 아, 캐틀이 어떻게든 CS 먹어야 되는데. 반면 바루스는 사실 바루스도 캐리력 생각보다 좋은데, 구인수 모랑. 아, 그래. <laughs> 브랜드가 너무 괴물이구나. AP 딜러가 코어템 두 개 다 나왔네. 리안드리, 라일라이. 10명 중에서 야스오 빼고 제일 세겠는데? 확실한 킬각 조금 건방졌다. 이러면 바론 가나 적팀은? 일단 쟤는 잡았고, 얘는 잡았고, 바론, 바론핑, 바론핑, 바론핑. 여기서 말파는 텔은 있고, 빠르나? 느리나? 아, 근데 저기 바론핑이 너무 늦게 찍혔다. 아, 브랜드 퍼센트 딜. 와, 터지는 것 봐. 아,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아, 근데 자르반, 자르반.
빨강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떴고, 궁은 잘 박았고, 더큐. 캐틀이 딜 하나, 캐틀이 딜, 캐틀이 딜. 나이스. 야, 이걸 둘이서 또. 와, 앞에서 그래도 아직까지 비비니까 안 놓고 되네. 브랜드만 됐고. 또 조금 비볐다. 아, 근데 우르고 잡긴 잡는 건데 조금만 바로 갈 거다 빨리 판단했으면 자르반 피 오지게 빠져서 진짜 역전각이었는데. 그래도 나중에 나름 잘 싸웠고.
아, 근데 쟤네들이 은근히 bottom 듀오 말고는 안에서 비벼야 돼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렌 마벨 파일리한테 막 쉽게 지진 않네. 메시지 뿌송전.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관전은 여기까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캐틀 좀 컸는데 이거 얘네들 정신 조금만 차리면 못 이김? 니달리 썩을 거고. 9대1 봅니다. 와, 아주 피지컬 잔치요. 버거킹. 이렇게 대충 싸워도 아무것도 못하죠, 캐틀. 니달리가 창 맞춰서 쇼를 해봤지만 아무것도 못하죠. 9대1 봅니다. 하, 우리 각복이 안 될 텐데 강등당하면. 관전은 여기까지.